뭔가 특이한 게 있으면 새벽에 눈을 뜨게 되면 일단 적어요.
그쵸? <laughs> 네.
<laughs> 적어놔야 돼. 그러면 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하명신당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조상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쭤보려고 해요.
네. 네.
네네. 저희 쪽에 이제 무속에 계신 분들을 찾아가면 뭐 조상님이 나를 돕고 있다가 제일 좋은데 사실은 조상님이 왕래를 해서 일이 안 된다?
음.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나를 돕고 있다는 징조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조상님이 나를 도왔을 때.
음.
아니면 일반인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쵸. 일반인들이 이제 조상님들이 우리 흔히 그 조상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laughs> 조상 탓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음, 뭐 도와주고 있어. 음, 그쵸. 그쵸. 예, 예. 아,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음,
점사를 보러 오셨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근데 너무 웃기는 게 대주가 정년퇴직을 하고 그만두자마자 바로 공인중개사 시험을 봤어요. 근데 바로 붙었어요.
네.
그러더니 그 다음에 또 경매 시험에도 바로 붙었어요.
음,
그리고 개주님 같은 경우도 본인이 일선에서 좀 물러나려고 했어요. 영업하시는 분인데. 근데 자꾸만 생각지 않게 팀장 자리에 앉혀놓고 여기서 사람 갖다 집어주고 밑에다 직원을 갖다 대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딱 그랬어. 이 집은 조상님이 많이 도와주는 집이라고.
음,
근데 그 대주님 하시는 말씀이 꼭 일이 좋은 일이 있을 때 꿈에 아버님이 나타나신대요. 근데 아버님이 나타나신데 하얀 옷을 입고 뒷짐을 짚고서 씩 웃으시더래요.
음,
그래서 아, 조상님이 꿈에 보이면은 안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랬는데, 근데 그분은 그렇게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음,
어떤 경우는 이제 몸이 맨날 몸이 찌뿌둑하다가 어느 날은 몸이 너무 가벼워. 근데 내가 어디를 가고 싶어. 근데 뭔가가 틀어져. 그러니까 난 저 사람하고 약속을 했어. 근데 몇 시 몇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생각지 않게 뭐 옆에서 뭐 일이 틀어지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아이들하고 무슨 문제 때문에 약속을 어긋나게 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약속 장소 못 가셨겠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거기 만나기로 한 자리에서 그 교통사고 나신 거야.
네.
같이 가시기 분은 한 분이.
음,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그 전날 꿈을 꿨대. 뭔 꿈을 꾸니까 할머니가 와가지고 자기를 끌고 가더래요. 그래서 나쁜 꿈일까? 그랬더니 한참을 가더니 나보고 자기 손에다가 딱 옛날 토스권을 줬대. 그러니까 버스표라고 그래요.
토큰.
옛날에 토큰.
네네.
그걸 주셨대요. 그래서 이건 뭐지? 로또 복권을 사야 되나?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그게 조상님 꿈이었던 거지. 뭘 준 거지.
네.
그러니까 일을 그 친구분하고 만난 그 차를 이동을 하기로 했는데 생각지 않게 틀어지면서 나를 도와준 거잖아.
네.
사고수에서 면하게 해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또 한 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무슨 계약건이나 뭐 좀 이런 게 할 게 있으면은 꼭 좋은 일이 생긴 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긴다? 애들이 그러니까 왜 사춘기 애들은 막 이렇게 삐거덕대고 식구들끼리 잘 안 맞아요. 근데 뭔가 일이 잘 풀렸다는 자손들이 거실에 다 모인대요.
음.
거실에 다 모이고 괜히 별거 아닌 건데도 막 그냥 웃긴데 그냥 보면서 실제로 그래서 뭐지?
아, 실제로요? 꿈에서요? 아, 실제로. 네네네.
근데 왜 기분이 이렇게 좋지? 그런데 그러니까 그때 와이프 하는 말이 여보 나 오늘 몸이 어제 꿈을 꿨는데 이상한 꿈을 꿨어. 뭔데? 이랬더니 길거리에 가는데 뭐 이렇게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무슨 돌 같은 건데 그 돌이 너무 매끈하더래요. 하얀빛 나는 돌이더래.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나한테 뭐가 떨어졌나? 막 이제 그냥 그랬나 봐. 근데 그 할머니가 그거 줍더니 본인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줬대.
음.
그래서 그랬냐? 근데 이상하다. 뭐 근심이 생길래나 막 이제 그랬대요. 근데 그날 거실에서 아이들하고 다 하고 노는데 갑자기 회사에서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승진이 된 거야. 이동이 생겼는데 업그레이드가 돼갖고.
음. 네네네.
근데 더 웃기는 거는 관사까지 나온 거예요.
아하. 집까지 해결이.
예, 이분들이 전세를 살고 계셨었거든요.
음.
근데 집까지 해결이 돼버린 거야. 그래갖고 그게 꿈이 그게 무슨 꿈이냐 이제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 주무시는 날 이사 가기 전날 그 집에서 할머니가 딱 꿈에 보이시더래요.
음.
근데 다른 말씀은 안 하시고 뒷짐도 고개 끄덕끄덕거리면서 그 대주분 가방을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더래. 뭐야 할머니 뭔데? 그랬더니 그냥 가방을 가리키시길래 근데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아 이거 도대체 이사 가는 날 이 꿈이 이게 무슨 꿈이야? 뭔 꿈이지? 기분이 좀 나빴는데 그래도 뭔가가 궁금했대요. 그래서 이제 꿈의 몽을 막 찾아봤나 봐요. 근데 조상 꿈이라고 그랬대.
네.
근데 그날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사를 갔는데 이제 승진을 했잖아요. 근데 거기 직원 중에 하나가 완전 엘리트가 합쳐버린 거야.
음.
그래갖고 자기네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생각지도 않게 그게 터진 거예요.
음.
그래갖고 그분도 하신 말씀이 희한하게 조상에서 꿈에서 그런 거 일러주면 좋은 일이. 근데 가족들도 그 이후로는 이게 막 되게 화목하고 애들하고 소리도 안 난대요. 그리고 네, 네, 도와주는 꿈이죠.
지금 선생님 이야기 하시는 거 보면 조상 꿈이긴 한데 조상님들께서 전부 다 깨끗하고 뭐 흰 옷을 입으셨다거나 아까도 돌도 흰색이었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조상 꿈이 좋은 거죠.
응, 그쵸, 그쵸,
조상님이 나온다고 다 좋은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왜냐면 만약에 꿈속에 뭐 조상님이야. 근데 막 이렇게 뭐 이상한 거 보이는 거 있잖아. 지저분한 것도 보이고, 예, 막 그러고, 그리고 또 뭐 이상한 소리 하면 희도 빼고 막 화내고 이러는 건 별로 안 좋아요.
남루하게 나오신다거나. 음, 음,
그런 것도 안 좋고, 만약에 꿈에 뭐 아기가 보였는데 아기가 막 웃고 막 이러는 꿈도 아니고 막 우는 애들 막 안고 있거나 뭐 진짜 뭐 아기가 아픈 꿈을 꾸거나 이러고 그것도 안 좋은 꿈이고, 뭐 이제 짐승들 사라고 그래요.
음,
이렇게 조그마한 짐승 뭐 기어다니는 벌레들이나 몸에 이렇게 달라붙는 꿈들이 있어요.
네네.
그건 안 좋은 꿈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조상님들은 선인들, 그러니까 깨끗하게 보여주셔요.
음. 네.
깨끗한 뭐를 하나 줘도 그렇고 항상 맑게 깔끔하게 나오시죠.
음.
그러니까 뭐 그런 꿈을 꾸거나 저도 그런 꿈을 꾸지만 그러니까 꿈 꾸셨던 분들 가끔 이렇게 얘기 신도들도 그러고 전화 와서 어제 이런 꿈 꿨어요.
음.
좋은 꿈인데? 그럼 뭐야?
음.
할머니가 뭐 주시는 거.
음.
응? 아니면은 방 한가운데 뭐 이렇게 상이 있는데 거기에 뭐 이렇게 쌀이 이렇게 쌓여놓고 뭐 조상에서 주는 꿈 이러면 꼭 영락없이 그 집은 그날 뭐 좋은 일이 있어 돈이 생긴다던가.
네. 음. 음.
그러니까 조상에서는 그렇게 맑게 깨끗하게 일러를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할머니가 꿈? 응, 니네 조상 꿈 좋은 일 생겨는 영락 없어요.
음.
뭐 직원이 생기거나 아니면 문서가 또 새로 생기거나 뭐 자기가 투자해서 돈이 생기거나.
네네.
그래서 저희는 그 조상 예전에 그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아 좋다. 근데 꿈을 꿨는데 뭔가 지저분해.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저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너무 피곤할 때 꿈을 꿨는데 숫자를 알려주셨는데 잊어버렸어.
네. 음. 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뭔가 특이한 게 있으면 새벽에 눈을 뜨게 되면 일단 적어요.
그쵸. <laughs> 네.
<laughs> 적어놔야 돼. 그러면 영락없이 그날 뭐 손님이 뭐 이런 손님이 들어오거나 막 이렇게 일러를 주시더라고요. 항상 곱게 깔끔하게 나오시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